안녕하세요. 명리학과 인상학을 강의하는 남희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오행체형 중에서 수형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수형은 지혜롭고 뛰어난 수재형입니다. 순수한 수형은 원형의 얼굴에 몸집이 항아리처럼 널찍하게 두툼하면서 구부정한 형상을 취하여 땅을 내려다보며 걷습니다. 빼어난 수형은 무르 지혜와 윤택함을 타고나서 머리가 매우 영민하여 수재형에 속합니다. 얼굴형은 원형이고 키는 작습니다. 얼굴 세로 길이가 작고 목도 작고 모든 게 짤막짤막합니다. 허리가 드럼통이고 두껍고 물렁살이고 물의 기운이 많아 이 아래가 두툼합니다. 얼굴이 원형이라 융통성이 있어 말을 잘하면서 말의 속도도 빠르고 청산유수입니다. 전형적인 수형인 송해 선생님, 엄영수, 강성법, 방송인 체육, 윤기가 있어 말을 참 잘합니다. 아나운서 정현무도 수형의 은판입니다. 물이 많은 곳에서는 털이 잘 자랍니다. 수형은 물의 윤택한 성질과 둥근 모양을 따라 얼굴과 몸집에 살이 많아서 항아리처럼 둥글고 풍요롭고 여유가 있고, 순수한 수형은 수기의 지혜로움을 타고나서 학문에 뛰어나며 귀, 귀인의 명성을 얻을 수 있습니다. 골격의 움직임은 가벼워 보이고 뼈는 적은 뜻이 드러나 보이지 않습니다. 수형은 토형보다 부풀어 오른 듯 키가 작고 장대한 맛이 없어 모양이 나지 않는 체형이고, 수형이 살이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많아 흐느적거리거나 탄력이 없고 뼈에 힘이 없어 한쪽으로 기울고 뼈가 많이 드러난 사람은 운이 박하고 장수하기 힘듭니다. 물이라는 것은 대지를 의지해서 살아가며 흙을 좋아하기 때문에 수형은 땅 쪽으로 향해서 팔을 늘어뜨린 채 앞으로 약간 몸을 굽히고 땅을 보고 걷는 특징이 있습니다. 수형이 검더라도 윤택해야지 기색이 탁하거나 희더라도 피부가 윤기가 없어 피부가 건조하거나 붉은 기운이 많은 피부는 나쁘고 물이 없어 까칠까칠하면 사막의 흙과 같습니다. 목형도 총명하지만 수형은 깊고 깊은 바다에 속해서 우러나오는 지혜가 목형 이상으로 기발하고 뛰어나며 총명한 기운은 인체의 호르몬이 풍부해서 오는 것인데 호르몬은 곧 물이기 때문에 수형이 다섯 체형 중에서 가장 지혜로운 것이고 윤활유가 풍부합니다. 수형은 살이 둥글게 찌고 뼈가 가볍고 검은 피부가 보석처럼 빛나고 윤택하면 진짜 수형입니다.
토형과 수형의 뼈 차이는 토형은 뼈가 묵직하고 수형은 뼈가 가늘고 살이 많으며 날렵합니다. 홍금보가 그럽니다. 살이 쪄도 단단하고 탄력이 있으면 운이 좋습니다. 수형은 몸에 물이 많기 때문에 약발이 잘 안 받고 화형이 약발이 잘 받습니다. 수형은 이마가 넘어져도 괜찮지만 턱이 좋아야 합니다. 수형인데 코가 너무 크면 욕심쟁이이고 코는 토이고 토국수로 입을 쳐서 오십일 세 이후 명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금수형의 여자는 남자들에게 잠자리에 인기가 없어 나이 많은 사람하고 잘 맞습니다. 구독, 좋아요가 힘이 되니 눌러주시고 알람도 설정해 주세요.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음에 만나요. 안녕.